핑크퐁. 마이언의 치즈.
여기쯤에 있었던 것 같은데. 찾았다. 핑크퐁, 이것 좀 봐. 너 이때 기억나?
물론이지. <laughs> 마이언이 도와달라며 우리를 찾아왔어. 마이언의 소중한 치즈를 망고새가 가져가 버렸던 거야. 혼자서는 어려웠지만 힘을 합치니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었어. 마이언은 치즈를 되찾고 행복해했지. 마이언에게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? 우리가 어떻게 마이언의 치즈를 되찾았는지 함께 알아보자. <laughs> 노크 소리다! 도움이 필요한 친구일 거야.
아니, 내 배에서 나는 소리였어.
어서 재밌는 일이 생겨야 될 텐데.
<laughs> 우리 도움이 필요한 친구가 꼭 있을 거야.
응.
<laughs> 오늘은 어떤 치즈 모자를 써볼까? 아, 맛있는 냄새. 딱 한 입만 먹을까? 안 돼, 안 돼, 안 돼. 먹을 수 없지. 아, <laughs> 그래, 이거야. 치즈 세븐. 아, 냄새 좋고. 이제 봉봉이를 타고 산책하러 가야지. 야. 치즈 냄새인데? 아, 조르디가 치즈 배달 중인가 봐. 아, 조르디, 안녕.
아? 안녕, 마이언.
조르디, 네 치즈는 정말 최고야. 근데 저기 있는 치즈는 뭐야? 빨간 종이로 포장된 저것 말이야.
아, 이번에 만든 최고급 치즈야. 아주 귀한 거라고.
조르디, 이 치즈 놔주라.
아, 그럼 스쿠터랑 바꿀래?
내 봉봉이랑?
응, 봉봉이. 바꿀래?
<laughs> 우와!
<laughs> 와, 누가 왔나 봐.
내 배야.
어?
오늘따라 숲에 새들이 많네. 깜짝이야. 아, 내 치즈를 노리나 봐. 안 돼! 내 치즈! 안 돼! 내 치즈!
계속 꼬르륵거리네. 뭘 좀 먹을까?
이번엔 나 아닌데. 어?
어?
어? 아, 누가 왔나 봐. <laughs> 그렇게 된 거야.
우와, 엄청난데?
도와줄 수 있을까? 물론이지. 잘 찾아왔어.
원더스타가 어떤 문제도 해결해주지. 작은 문제도. <laughs> 마이언, 그냥 다른 치즈를 구하는 건 어때?
아, 저 핑크퐁.
꼭 저게 아니어도 치즈는 많잖아.
치즈는 다 소중하지만 저 치즈는 정말 최고, 최고, 최고야.
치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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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즈 좋아, 정말 좋아. 체다 치즈, 좋아. 스위스 치즈, 좋아. 모짜렐라 치즈 모두 좋아. 한 입 물면 맛있어.
영양도 만점! 뼈가 튼튼, 키도 쑥쑥, 너무너무 최고야. 치즈를 먹기만 해? 아니, 아니. 치즈 모자, 치즈 모자, 치즈로 만든 멋진 모자. 둥근 모자, 치즈! 예쁜 모자, 치즈! 이 세상에 제일 멋진 치즈 모자. 이 치즈는 어떤 모자가 될까? 응? 저 치즈는 어떤 모자가 될까? 신기해, 특별해, 최고야. 내 특별하고 소중한 나의 치즈!
와.
그래, 일단 한번 해보자.
여기 치즈에 대한 설명이 있어. 우유로 만든 음식이라고만 써있네.
그래, 음식이 접시에 있을 때 어떻게 하지?
맛있게 먹지.
포크를 써서.
오, 그래. 근데 너무 작지 않아?
잘 봐. 호이 포이 핑크퐁.
와.
와. 응? 야.
조심해, 핑크퐁. 부러질 것 같아.
안 돼!
망고! 망고!
다행이다. 저 망고새가 치즈를 가지고 바로 올 거야.
아니야. 쟨 저거 먹을 거야. 좋은 생각이 있어. 핑크퐁, 이 비행기를 크게 만들어줘. 이걸 타고 망고새를 쫓아가자.
그래. 호이 포이 핑크퐁!
출동!
호기 점점 멀어지는데?
핑크퐁, 이걸 달면 어때?
호이 포이 핑크퐁! 야, 야호!
거의 다 왔어. 조금만 옆으로. 천천히.
지금이야!
잡았다!
조심해! 당겨, 호기!
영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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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!
핑크퐁, 호기, 둘 다 괜찮아?
응, 괜찮아, 마이언.
그리고 치즈도 괜찮아. 아유, 고마워, 고마워. 핑크퐁, 호기, 치즈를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.
<laughs> 뭘 이런 걸 가지고. 원더스타가 어떤 문제도 해결해주지. 작은 문제도. <laughs>
사실 특별한 날에 먹으려고 아껴둘까 했는데 최고의 치즈를 되찾은 날이니까 나눠 먹자.
그래도 돼? 같이 먹자.
맛있다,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우와, 핑크퐁! 목걸이가 빛나고 있어.
새로운 친구 배지야. 짜잔! <laughs> 우리 이제 친구야. 우와!
우와, 신난다. 우와.
친구다, 친구. <laughs>
너와 나 하나 되어 우리들 꿈을 담아 환하게 빛나는 저 미래를 향해 우리는 꿈꾸는 친구, 우리는 영원한 친구.